아, 씨. 이건 너무 티나지 않나? 아닌가? 모르려나? 그래도 좀 티를 내야 되지 않나? 아니야, 아니야. 그러다 까이면 어떡해. 아, 진짜 미치겠네. 이 고민을 언제까지 해. 딱, 어? 남자답게 부딪히자. 아니야. 아, 진짜 돌겠네. 진정도 안 되고. 얼굴 너무 빨갛진 않겠지? 진정하자. 진정. 그냥 연습한 대로만 떨지 말고, 버벅대지 말고. 심호흡하자. 심호흡. 어, 빨리 왔네? 아, 아니, 뭐래. 나는 너 기다린 게 아니라 미술실 당번이 오늘 도와달라고 했는데 안 오길래 걔를 기다린 거지. 어, 나는 문 열고 들어온 게 걔인 줄 알고 그랬던 거지. 정말 너인 줄 몰랐어. 어, 저, 저기 오늘 학교도 끝났는데 혹시 뭐 일정 있어? 아, 그래? 아, 아니야, 아니야. 그냥 나도 어색해서 그냥 아무 말이나 던져본 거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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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잘 가고. 내일 보자. 아, 진짜 멍청이냐? 밥 먹자고도 못하고 그걸 그냥 보내냐? 아, 진짜. 내일 다시 해보자. 내일은 꼭 얘기하자.